레퍼런스가 너무 다르잖아. 이런 거 레퍼런스야 그냥. 레퍼런스가 아니잖아 이거는.
어디가 레퍼런스지?
명지가 생각하는 그러면 썸네일의 꿀팁은?
일단 첫 번째 카피를 먼저 생각해.
그럼 두 번째?
색깔도 확 올렸지.
네. 이번에 처음으로 이걸 공들였다고 말하기도 좀 민망하긴 한데 어쨌든 시간을 좀 많이 쏟았습니다. 근데 결과물이 제가 방금 카톡으로 썸네일 하나 보내드렸는데요.
네.
보고 혹시 피드백 한번 주실 수 있나요?
썸네일에 너무 봐야 될 후킹 워딩이 없고, 여기에 있는 범태기 가운데 얼굴이 왜 저런 표정인지, 그리고 아래에 있는 음식들도 세부하면 떠올 만한 가득적인 모습이 있어야 될 것 같고, 뒤에 하늘도 너무 칙칙해요.
자, 그러면 이제 제가 썸네일 처음으로 작업을 해보는데 저에게 이제 해줄 만한 썸네일 꿀팁, 저같이 이제 썸네일 처음 만드시는 영상 작업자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?
일단은 카피를 제일 많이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제일 자기 거랑 비슷한 느낌의 누군가의 썸네일을 한번 따라 해보고, 분명히 따라해도 별로일 거예요. 왜냐면 그건 디자이너들이 만들 확률이 높으니까. 그래서 뭐 다양한 뭐 누끼를 따는 거거나 배경의 비율을 맞추거나 색깔을 조절하는 거거나 기본적인 기술을 무조건 배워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. 그럼 그 과정에서 썸네일 조금씩 늘 거고, 제일 중요한 건 근데 썸네일을 어떻게 만드는 것보다 사람들이 궁금해야 되는 부분이니까, 어떻게 하면 내 컨텐츠에서 가장 궁금한, 옛날에는 썸네일이 약간 제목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썸네일이 제목 느낌이라기보다는 가장 하이라이트 예고편을 썸네일로 보여주는 경우가 많아서, 어떻게 하면 예고편처럼 이 안을 봐야 될 이유가 명확하게 드러날 수 있게 썸네일과 제목을 구성하는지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많이 연습해보고 완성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번 주에 올리려면 이거 빨리 해야 돼요 지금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아, 아, <laughs> 이, 아, 브이로그. 네. <laughs> 이게 약간 뭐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. 그렇지 않아?
너가?
응.
칭찬할 것 같지? 아, 자격증 있어? 야, 자격증 보이지도 않아. 글씨로 가려놨잖아.
어떡하지 이거? 어떻게 살려? 약간 심폐소생술이 불가할 것 같다는 걸 느꼈어요.
설마 저 졸리비가 산소통 들고 있는 거야?
이거 지금 여기까지 하다가 이걸 도저히 못 살릴 것만 같아서 일단
아니지? 원래 그렇게 만든 거야? 해봐. 쳐봐. 쫀다. 아이디어 좋은데? 이거 봐.
하지 마요.
졸리비가 산소통 들고 있어.
뭐야?
제가 이제 를 찾다가 발견한 거였는데요. 그 여행 브이로거 분들이 이제 하루에 되게 여러 공간을 가잖아요. 그래서 뒤에 백을 삼분할 구도로 많이 쓰시더라고요. 그걸 한번 착용해봤는데 잘못됐어요. 뒤에 배경이 너무 어지러워서 좀 단조로운 걸로 다시 넣어보려고 합니다.
약간 재밌는 포인트가 너무 없는 것 같아.
음.
재미 느낌도 아닌데 감성 느낌도 아니어가지고 그냥 똥이야.
그리고
이 영상에서 가장 재밌는 포인트가 뭐야?
음. 전 야시장이랑
저는 돈가스 카레.
이거, 서, 이건 범택이한테 썸네일 시키지 말라는 신의 계시다.
거의 이 정도로 채워 넣어. 인물 여기 있잖아.
네.
거의 사방에 모든 걸 다 이렇게 채워넣어.
이거 시키지 말라 했어.
보이지?
응.
옆에가 다 보이게. 뒤에는 그냥 누르고.
어떻게 해야.
이 정도로 채워야 돼.
다시 해볼게요.
다시 하지 마. 때려쳐. 근데 너가 그 썸네일 스타일이 맞는지 잘 모르겠어.
네. 아, 스타일 자체가요?
어, 브이로그가.
일단 알겠습니다.
야, 너 이거 올리면 우리 진짜 사이비 종교인 줄 알아. 사타라 사타라. 어디가 레퍼런스야?
레퍼런스 찾으시오.
레퍼런스의 의미가 뭔지 몰라?
레퍼런스는 괜찮다고 생각해. 제가 이제 네.
아니, 그러니까 막 그렇게 막 대단하고 괜찮은 건 아닌데 레퍼런스 잘못이 없다는 거지.
레퍼런스는 죄가 없다. <laughs> 죄는 김범택이다.
<laughs> 아니, 쟤는 범택이 아니야. 쟤는 범택이 저 손, 저 똥손이 갖고 있는 거고. 아니, 레퍼런스와 똑같이 카피를 일단 떠봐요. 그리고 나서 한번 다시 볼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한숨 너무 크게 쉬지 마세요, 대표님.
한숨이 하나도 안 쉬었어요.
부족한 팀원이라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
아유, 팀원들 너무 잘해가지고 한숨이 한숨 쉽니다. 에휴, 사람들이 알아야 돼. 내가 다 괴롭힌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괴롭힘 당하고 있다고. 엄마.
제가 만든, 아니 만들지 못한 썸네일. 다미가 이거 보고 고봉밥 마냥 꽉꽉 눌러 담았네 라고 말해줬어요. 어떡하니 이거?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영상업 종사자분들께 한마디 하자면
영상
썸네일 어떻게 만드세요? 댓글로 달아주세요.
미친 건가?
<laughs> 알려주세요. 저는 스킬이 없어서 그래요, 여러분. 제가 금방 배울 수 있, 있을까요? 그리고 제가 봤을 땐 영상상 세상 밖으로 못 나올 것 같아요.
응,
일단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, 응.
영지 보내드렸어요.
음. 똑같이 따라한 건 잘했어. 아까보다 훨씬 낫거든?
응, 응.
근데 왜 갑자기 먹방 유튜버가 된 거야?
<laughs>
너가 이거를 왜 이렇게 작업을 했는지 얘기를 들어볼 수 있을까?
일단은 첫 번째로는 제가 이번에 만든 영상의 주제가 좀 다양하잖아요. 이게 조회수가 안 오르나? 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어가지고
어... 사실 세부 워크샵은 그 다섯 글자로 사람들이 이게 궁금한지는 잘 모르겠거든.
명지가 생각하는 그러면 썸네일의 꿀팁은?
아, 이거 중요하죠.
네.
일단 첫 번째, 카피를 먼저 생각. 다른 사람이 이거만 봤을 때 어? 궁금하냐? 그리고 두 번째, 세부 워크샵이나 또는 세부 여행을 갔던 모든 사람들의 유튜브 썸네일을 봐. 거기서 내가 가장 걸리는 거. 그래서 그걸 눌러보기 전에 내가 이걸 왜 궁금했는지를 분석해야 돼. 그리고 세 번째는 짧게. 짧은 거는 잘했어. 근데 그거에 대한 조금 더 후킹적인 메시지가 필요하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
감히 생각하는 썸네일의 가장 중요한 점.
재밌어야지.
음!
음.
저게 뭔 질이야. 궁금해야 재밌잖아.
어떠신가요, 제 썸네일? 촬영하고 있으니까 예쁜 말 해주세요.
같아요.
뭐야? <laughs> 거짓말이죠?
네, 거짓말이에요.
림자 아프시니 손만 잠깐 나와주세요.
썸네일을 만드는 꿀팁? 근데 많이 보는 거? 따라해보는 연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기 거를 갖게 되지 않을까. 범태기가 만든 썸네일을 피드백을 해보자면 이 라인이 작아서 멀리서 봤을 때 안 보여요. 라인을 좀 더 진하게 주면 좋을 것 같고, 약간 잘 되는 법칙 같은 거에 얼굴이 이제 가득 차야 잘 된다고 한번 배웠었죠?
음. 음.
근데 이제 범태기의 이 얼굴이 봤을 때 크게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얘를 이제 누끼를 따서 가운데 크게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. 이게 배치는 괜찮거든요? 나쁘지 않아. 이 졸립인가요? 애매하게 약간 옆에서 어? 나 다 나오긴 싫은데 나오긴 할 거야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옆에 서 있기 때문에 여기 애매꼬리하게 걸치지 않고 나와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일단은 이 로고가 점점 작아져요. 세상에 없는 회사가 이 브이로그의 어떻게 보면 아이덴티티인데 이게 점점 사라지고 있어.
네.
약간 이런 와글와글한 느낌을 주려면 본인을 일단 많이 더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근데 뭐 그거만 하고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실패하면 다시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.
네. 네. 화이팅!
감사합니다. 네?
소생 불가.
아니야, 아니라고 해주세요.
안 돼요?
이걸 이제 저희 메인 디자이너인 림자에게 피드백을 받아서 림자가 이제 수정해주신 파일이 바로 이겁니다. 들어가 있는 그림은 사실 다 똑같거든요. 어떻게 구도를 하고 이제 그림의 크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좀 많이 변화가 있더라고요. 제 건 좀 많이 답답해 보였는데 림자 피디가 작업한 건 엄청 시원시원해 보이고 인물에도 집중이 잘 되죠. 제가 이걸 림자 피디한테 여쭤보니 제 거는 비율도 다 똑같고 그랬었는데 여기 비율이 다 다르다. 이 부분이 되게 덩어리처럼 보이잖아요. 제 거는 여기 따로 약간 이게 통일감이 좀 잘 안 보였는데 림자 피디가 만든 거는 다 약간 붙어져 있기도 하고 통일 왜요?
어, 뭔가 누구랑 얘기하는 줄 알고 누구랑 저렇게 꼼꼼하게 얘기하는
<laughs> 원빈님이 말씀해주신 디자인의 가장 큰 꿀팁이 있었습니다. 비율을 육 대 삼 대 일로 하라는 말씀이었는데요. 이제 여기 뒤에 깔려져 있는 백 그림과 여기 있는 메인 제목 있잖아요. 이게 육, 그리고 제가 삼, 여기 있는 포인트들이 일이에요. 하나의 디자인이 완성되었다. 지금 이렇게 썸네일을 올렸습니다. 저장하면 끝이에요. 유후! 이렇게 해서 제 썸네일 여행기가 끝이 났습니다. 다음부터는 제가 완벽하게 만들어서 한 번에 썸네일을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파이팅!